6월 12일 수요일 도착 러시아대게 시세 파괴 선어자숙 29,900원 활어 박달 36,900원 블루 킹크랩싯가 안내. 오늘은 한국인 선호도 1위 러시아 마가단 해역에서 조업한 마가단 대게로 출고합니다. 십수년간의 택배 노하우로 뜨거운 한여름에도 고객님 댁까지 신선하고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현재 러시아 활어 박달대게 시세는 연중 최저가 수준입니다. 지난주에 리뷰특가 적용 시 1kg당 36,900원에 공급을 했었는데요. 주말에 드시고 선물하신다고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까지 행사 연장합니다. 평소 살아있는 좋은 대게를 드시고 싶었다면 이번 주가 좋은 기회입니다. 똑같은 대게가 겨울철에는 1kg당 7만원에서 10만원까지 오릅니다. 이번 주 대규모 유통으로 러시아 측과 기술적 단가 협상을 하여 단 하루 리뷰특가 적용 시 A급 8 살아있는 러시아대게 시세 파괴하여 1kg당 36,900원에 판매합니다. 또한 가성비가 좋아 재구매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의 경우 항상 발생하는 물량보다 주문이 더 많기 때문에 조기 품절됩니다. 리뷰특가 적용 시 1kg당 29,900원으로 올해 최저가 판매 중입니다. 요즘 정말 구하기가 어려운 블루 선어자숙 킹크랩도 확보 중입니다. 한 마리 24kg까지 로얄 사이즈부터 특왕대 사이즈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품절 전 구매 시 6월 12일 수요일 고객님 댁 도착. 오늘의 특가 1번 올해 최저가 겨울철 1kg당 7만원에서 10만원까지 하는 A급 8 살아있는 박달대게 리뷰특가 1kg당 36,900원. 2번 재구매 1위 100kg 안정 올해 최저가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 리뷰특가 1kg당 33,900원 x 29,900원. 3번 없어서 못 파는 블루 선어자숙 킹크랩 한정 물량 1kg당 67,900원 x 64,900원. 4번 브라운 활살아있는 킹크랩 1.31 5kg 전후 한 마리 1kg당 61,900원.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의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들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만드세요.